여성 농업 인구가 남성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여성 친화형 정책에 이어 농기계까지 나왔습니다.
친환경 농업을 하는 김길순 씨가 밭에서 벤 콩을 농기계 짐칸에 싣습니다. 바퀴가 3개 달린 농기계를 능숙하게 몰아 집 앞에서 콩을 내립니다.
여자로서 그냥 힘이 안 들고 아무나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또 첫째 짐을 많이 싣고 다니니까
편하고 또한 좁은 길도 막 파고 들어갈 수 있고 힘이 좋아서 진짜 좋더라 이 말이에요.
처음으로 여성 친화형 농기계로 등록된 이동수단은 집에서 전기 충전이 가능하고 사고 보험도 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 번 충전으로 150km를 달릴 수 있어 집과 논밭 사이의 거리로 볼 때 일주일 정도 쓸 수 있습니다. 배가 고프다 싶을 즈음 군침이 절로 나는 맛있는 새참이 도착합니다.
이 차를 막상 제가 인수를 바꿔보니까 봉고차가 필요 없게 됐어요.
농사를 짓다 보면은 뭐 양파라든지 마늘이라든지 또 하나씩 들고 오는 것은 힘들지 않습니까? 싣고 오면은 좋더라고요.
충전으로 해서 쓰니까 이렇게 말하면 기름값이나 매연이나 노인이나 여성분들이 밭에 그런 데 끌고 가가지고 좁은 골목이나 이런 데 끌고 가지고 사용하기 좋고.
국가 공인을 받았습니다.
친환경적입니다.
경제적입니다.
운전하기 쉽습니다.
즐거운 농촌 생활의 동반자.
부모님을 생각하는 자식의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여성 친화형 농업용 전기차 뜨레카.
여기가 물의 도시로 불리는 곳인데 바다가 끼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충주호 때문에 이렇게 멋있게 이제 되어 있어가지고.
아유, 안녕하세요.
뭐야?
고쳐주어에서 오셨죠?
이장입니다. <laughs> 이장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장님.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이거.
소독제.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 손소독제야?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손소독제.
아, 손소독제야.
네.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켜서 또.
저 갖고 다니거든요.
아, 예.
<laughs> 저희 소독해야 돼서.
이거 타고 따라오세요, 이 차를. 네, 이거 타시고.
어디 간지도 모르.
일단.
예, 예, 일단 따라오셔.
이거 진짜 좋다. 야, 우리 이런 것도 처음 타보지?
<laughs> 네. 아, 마을 진짜 이쁘네.
와, 야, 이거 너무 좋다.
와, 좋다.
야, 가을바람 맞으면서 달리는 느낌
너무 좋다.
네.
좋다. 야, 어디 지금 MT 온 것 같아.
<laughs> 와,
와, 와, 와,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안 믿어. 안 믿는다고.
와, 오빠 믿어.
오빠 못 믿어.
아,
<laughs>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뭔가. 아, 마을이 근데 진짜 이쁘다.
와, 마을이 진짜 예쁘게 해놓으셨다. 우와.
근데 왜 이장님이 이쪽으로 오라?
주식회사 LB 뜨레카의 오창호 대표입니다. 제가 이 3륜 전기차를 개발해서 대한민국 농촌에 공급하게 된 계기는 저도 시골 출신입니다만은 예전에는 우리 그 짐 옮기는 수단이 지게하고 리어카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근래에는 경운기 트럭으로 바뀌었습니다. 경운기 트럭으로 움직일 수 없는 소소한 짐들을 옮겨야 되는 필요성을 때문에 전기 운반차를 생각하게 됐고요. 전기 운반차로 농기계로 국가의 승인을 받으면 지원 프로그램이 많이 있어서 농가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어서 개발하게 됐습니다. 이 전기 운반차가 앞으로는 이제 경유차를 못 쓰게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한 2, 3년 후에는 면세유라고 그래서 시골의 경유라든가 휘발유를 싸게 공급하던 면세유 제도가 우리나라에서 없어집니다. 그럼 전부 전기차로 바뀌게 되는데 짐 옮기는 수단도 전기차가 필요하다는 당위성이 제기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골에서 저희 차가 시골 인구들이 여성화되고 노약자, 나이 드신 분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큰 짐이 아니라 소소한 짐을 옮길 때 100km, 200km, 300km 아니면 비료 몇 푸대, 배추 몇 포기 그리고 옮길 때 적절한 운반수단이 여태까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차가 아주 적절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골에도 이제 수많은 교회도 있고 단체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 농민들이 농업 경영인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농민들은 농업 경영인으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농업 경영인으로 등록된 농민들은 우리 차를 6년 동안에 이자가 거의 없는 무이자 상태로 6년 동안 나눠낼 수 있도록 국가에서 보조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공급이 되고 있고요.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보람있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 차가 그 한 시간에 몇 킬로 정도 달릴 수 있고 마력은 좀 어떻게 되는지 경운기와 어떤 뭐가 다른 건지 그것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전기차는 이제 마력이라고 하지 않고요. 보통 1마력은 700와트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게 최대 출력이 순간 최대 출력이 4300와트인데 6마력 정도 됩니다. 굳이 마력으로 한다면. 그래서 전기차는 몇 와트냐 몇 킬로와트냐 그렇게 하는데 4200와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말 6마리가 동시에 끄는 힘 정도 있기 때문에 힘이 아주 세다고 볼 수 있고요. 한 시간 저희가 충전이 완충이 되면 저희 거는 전기차라 해서 특별한 충전소가 필요 없고 충전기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20V 가정용 전기로 충전을 하면 저녁에 꼽아놓고 아침에 쓰시면 하루 종일 쓰셔도 충분하고요. 보통 짐을 안 실은 상태에서 15시간 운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속도는 시골에서 쓰는, 농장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도 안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농기계 기준은 30km 미만인데 저희가 한 18km 정도 속도로 달립니다. 최고 속도를. 그래서 사실은 18km도 농촌에서 그 논두렁 가는 정도의 굉장히 속도가 빠르고요. 그것도 이제 속도를 더 줄여서 많이 다니고 그렇습니다. 예.
경운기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다릅니까?
경운기는 경유로 가기 때문에 매연이 많이 풍기고요. 매연이 많고 조작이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사고가 많이 나죠. 저희 거는 운전 면허증이 없어도 이걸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농기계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할머니도 80대는 할머니도 한 10분, 20분만 배우면 저희 차를 완전히 쉽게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경운기는 또 짐 싣고 운반하는 거에는 저희 거가 더 편리하죠. 경운기보다.
이게 그러면은 그 뭐 여자들이나 노약자들이나 아무나 다 그 끌 수 있고 주로 이제 농어촌에서 저 짐을 실어 나르는 데 주로 사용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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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짐을 실어 나르기도 하고, 면내 동네에서 읍내에 시장 보러 갈 때도 이동용으로 많이 씁니다.
음, 음. 그럼 이게 좀 한국 교회에 어떻게 적용될 만한 것이 뭐 있겠습니까?
예, 예. 교회에서도 이제 주민들을 리드하는, 사회를 지도하는 그 종교단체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이제 짐 싣고 왔다 갔다 할 때 어려울 때 이 짐으로 실어서 하기도 하고, 경운기도 우리가 텔레비에서 보면 원래 사람을 짐칸에 못 싣게 돼 있지만 5명 옆을 싣고 가까운 거리에 이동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쓸 거로 보입니다. 농촌을 계몽하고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지금 해외 선교지에서 뭐 쓰일 만한 그 사항이 좀 있습니까?
해외 선교지도 저희 차가 아주 좋죠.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거 한 말씀 더 올리면 비닐하우스 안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일을 합니다. 근데 기존의 경운기로 짐을 옮기면 매연이 너무 심해요. 그 하우스 안에서 매연이 퍼져가지고 일을 못합니다. 그래서 다 도망가는데 저희 차가 짐 실러 들어가면 매연이 전혀 없고 소음이 없기 때문에 박수를 쳐요. 전기차이기 때문에. 그럴 정도로 이제 인기도 좋고요. 외국도 그 외국인 노동자, 국내 외국인 노동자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농촌 현장에서는 아주 유용한 기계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선교사들이 뭐 어떤 용도로 좀 쓸 수 있습니까?
선교사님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선교사님들도 그 동네 짐을 옮겨준다든가 사람들을 싣고 운행을 한다든가 서행해서 천천히 가도 되는 용도로는 이보다 더 좋은 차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현재 이거 만약에 이게 이제 북한에 들어가게 된다면 민간 외교 차원에서 또 이게 북한 군인들이 이걸 또 전쟁 수단으로 또 활용할 수 있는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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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속도가 20km 이하로 서행으로 가야만 되는 기계로 설계되어 있고요. 북한이 특히 좋은 이유는 중국에서 삼륜차가 많이 개발돼 가지고 있지만 한국에처럼 잘 만들지를 못합니다. 중국에서는 잘 만들 필요도 없고, 이러면 중국은 대지가 아주 넓어서 평지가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70%가 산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북한은 산이 더 많죠. 그래서 경사지에서 오르락 내리락 한다든가, 전도각이라고 옆으로 넘어지는 거를 전도각이라고 합니다. 옆으로 넘어지는 전도각도 저희가 30%가 기울어도 안 넘어집니다. 승용차가 넘어질 정도의 도로에서도 저희 차는 안 넘어지기 때문에 북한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국 교회에서 이걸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을지 한국 교회에다가 한마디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한국의 큰 재정이 튼튼한 큰 명성교회나 뭐 소망교회나 큰 교회에서 시골의 열악한 교회에 하나씩 기증을 한다면 현재 있는 시골에서 열악하게 힘들게 목회하고 활동하고 계신 목사님들이 동네 주민들한테 일손도 더 들어주고 아주 유용하게 쓰일 걸로 생각이 됩니다.